쏭앤잭슨 유튜브는 꿀꿀잼 모두 함께 놀아봐요.
꿀꿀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잭슨.
저는 송입니다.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송씨?
아, 저희가 동거를 한 지 꽤 오래됐거든요.
음.
근데 좀 더 풋풋했던 시절을 좀 더 떠올려 보고자 어, 근처긴 하지만 호캉스를 왔어요.
아. 잠깐만요. 근데 풋풋했던 시절이라면 지금은 풋풋하지 않다는 얘기인가요?
지금 홍시? <laughs> 곶감이 될 것 같은 홍시?
<laughs> 무르익었어요?
어, 이제 약간 초록초록한 감 시절을 떠올려 보고자 호캉스를 왔어요.
음, 물러 터지기 직전이에요? 어. 초록초록한 시절.
음, 풋감, 풋감.
그래요.
음.
좋네요, 좋네.
풋감 같은 하루를 오늘 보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그럽시다.
일단 나가서 파티할 맛있는 거를 사옵시다.
그러면은- 음. 오늘 우리의 메뉴입니다.
짠!
짜라짠
짠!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음, 그리고 얘는 음, 얘는 음.
매콤한 우육면, 가지만두, 금실딸기, 짬뽕.
가지만두로 사행시 한번 할까요?
그래요.
네.
해봐요. 지금 집은 게 가지만두죠?
음.
가,
가장 사랑하는
<laughs> 지,
지구에서 가장 사랑하는 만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가지만두.
만, 두. <laughs>
어때?
잘했네.
잘했어?
어, 잘했네.
최고지?
센스 쩌네.
음, 진짜 가지만두가 너무 좋아.
그래요?
음. 아시아에서 태어난 이유는 가지만두를 먹기 위해서인 것 같아. <laughs> 거의 그 느낌이야.
그 느낌이야?
음.
진짜 가지만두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가지만두 다음에 이렇게 속 들어간 건데 또 좋아하는 거 있어. 나 혹시 뭔지 알려나?
뭐? 속 들어간 거?
아, 이렇게 속 들어간 건데 또 좋아하는 거 있어. 가지만두처럼.
오징어 순대.
음! 나 오징어 순대는 진짜 짱 좋아해.
그죠?
음, 역시.
오징어 순대.
음. 음. 음.
가지만두 사행시 했으니까 우육면 삼행시 해봐요.
우육면?
어.
우육면?
어.
근데 진짜 나 지금 아무 생각 안 나. 나 지금 지금 백지 상태에서 하는 거야.
어.
술 한 잔 먹으면 또 영감 받을지도 몰라요. 아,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사행시를 좋아하냐?
우.
우.
<laughs> 유.
육체가 뜨거워요.
<laughs> 뭐라는 거야 진짜. 씨.
육체가 뜨거워요.
면.
몇 달 며칠을 기다렸는지 몰라요. <laughs> 우육면.
잘했네. 잘했어.
잘했어?
어.
아, 나 삼행시 장인.
어, 재능 있네.
재능 있지?
어, 재능 있어.
달려 오늘.
그래요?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역시 딸기가 나올 줄 알았어. 음, 맛있다. 음. 할 수 있겠다. 그치? 맞아. 어디 짱? 음. 이게 맛있다. 그때 먹었던 거보다 훨씬 맛있다. 이건 아닌 거 아니야? 무서워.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역시 만두는 가지만두. 어, 소원을 빌까요? 뭐라고 할까요? 아, 근데 저희 음, 유튜브를 열심히 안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본업하면서 유튜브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편집 때문에,
그치, 맞아. 편집 때문에.
어, 편집 때문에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기도 하고 진짜 직업적으로도 정말 가져가고 싶을 만큼 너무 가치 있고 보람이 있는 것 같아서 열심히 하고 있는 힘을 지금 우리를 구독해주고 계신 오백오십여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있기에 사실은 진짜 할 수 있는 힘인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빌어 수상소감 같네요.
맞아. 감사 인사를 드려야 돼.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아.
나중에 구독자도 많아지고 해서 오프라인 모임으로 같이 플로깅도 하고 줄다리기도 하고 같이 연날리기도 하고 체육대회도 하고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민족 단합대.
네.
<laughs>
그런 거 하는 게 약간 꿈이야. 플리마켓하고 같이 약간 개주하고 이런 꿈을 꾸면서 유튜브를 저는 하고 있습니다.
아씨.
잭슨은 어떤 마음으로 유튜브 하고 있어요?
나는 너랑 그냥 하니까 즐거워서 하고 있죠.
그래요?
음, 너랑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영상으로 남잖아.
응. 아,
그 추억들을 다시 이렇게 새록새록 보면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 뭐든 해봅시다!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면 볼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 우! 헤헤.
<laughs> 맛있게 먹어보자고.
헤헤. 그러자구.
응. 아, 왜 이렇게 아이스크림 야하게 먹어?
음. 이거 어떻게 먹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먹었는데?
이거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줄래?
<laughs> 이상하게 생각한 거 아닌데? 그냥 보이는 그대로 얘기한 건데?
그래요? 내가 아이스크림 야하게 먹는다고?
네. 어, 내가 원래 얘기했잖아. 너 혓바닥 내밀면서 먹는다고.
아. 아. 맛있다. 음. 근데 남자친구가 그렇게 먹고 있으니까 왜 베라 먹는 갬성 같지 않고 컵라면, <laughs> 컵라면 먹는 것 같아.
한 입 먹어볼게요.
응, 한 입 먹어볼 터.
음, 맛있어.
맛있지?
쇄골이 굉장히 섹시하게 들어있고 단추는 왜 벌써부터 풀렀어? 나 유혹하는 거야 지금?
그럼
우리 풋풋하기로 했잖아 오늘.
풋풋한, 나는 풋풋함을 원하지만 이 옷이 본능적으로 아는 거지.
응.
오늘 밤이 바로 그날이라는 거야.
우육면?
<laughs> 우유만처럼 따끈하고 화끈한 그 밤이라는 걸 아는 거지.
<laughs> 우육면이라는 걸 아는 거야?
하, 아이스크림 언제 먹어도 맛있어. 겨울에 먹어도.
나 말고 다른 여자랑 먹었던 아이스크림 중에서 기억에 남는 아이스크림 뭐가 있어?
나 다른 여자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왜?
나는 너 만난 순간부터 모든 여자가 다 내 기억에서 지워졌어.
응. 진짜?
응.
왜?
너가 너무 예뻐서 너로만 저장이 됐어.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부끄럽게.
<laughs> 그럼 왜 그래? 사실을 얘기하는 건데.
좀.
응. 왜 너는 있나 보지? 나 말고 다른 남자랑 먹었던 아이스크림 중에 기억나는 아이스크림 있나 보지?
나도 지금부터 지울게. <laughs>
아씨, 방금 전까지 있었구만. 뭔데?
난 지울게.
뭐 철판 아이스크림?
아니야, 우리가 물어봐.
철판 아이스크림 아니야? 철판 아이스크림?
기억이 안 나.
여자친구 철판 아이스크림 좋아한다 했잖아.
기억이 안 나. 게임 할래?
무슨 게임?
준비됐어?
응.
먹어봐. <laughs>
어떻게 먹어?
먹어봐. 잘 해가지고. <laughs>
거의 다 할 것 같은데 안 다?
어, 전혀 닿을 감이 없어. 그걸로 안 돼.
아, 그래?
전략을 바꿔.
거의 다 할 것 같은데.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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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일 분 사 초 만에 성공했어.
갈짜?
잘한다. 잭슨의 특징, 못할 것 같은데 은근 잘하는. <laughs> 인티편을 보시면 됩니다, 엠비티아이.
<laughs> 음, 나는 원래 못할 것 같아도 다 뭐든 잘해 하면.
그러니까. 어, 너무 어려운데 아니야, 여기? 여기 올렸어요?
어. <laughs> 나랑 똑같은 전략 쓰는 거냐고. 아, 떨어뜨렸어. 실패.
아, 일 차 실패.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줘.
어, 실패. 어디 떨어졌어?
여기, 여기. 아씨. 어렵네?
<laughs>
<laughs> 아, 아, 아유, 안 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왜 자꾸, 왜 자꾸 실패하는 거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할래. 그러니까 나 좀 가까운 데죠. 응.
<laughs>
아, 이거 되게 어려운데? 남친구 되게 잘한다.
그래?
응. 아,
그래, 내가 뭐든 잘해.
된장.
무념무상이에요?
네.
무념무상이냐고요?
네.
네, 여자친구 어쨌든 한 해 동안 고생 많이 했고
응.
앞으로 우리끼리 더 재밌게 잘 살아보자. 내가 더 재밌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많이 도와줄 테니까 하고 싶은 것도 많이 하고 다 해.
알겠어. 응.
하고 싶은 거 내가 다 할 수 있게 도와줄게. 불을 엄청 조금 넣은 거 아니야?
굿모닝이에요. 눈 많이 부었어?
네.
눈은 있어요? 짠! 짠짠짠.
짜라짜란 짠.
짠. 다 이런 게 삶이구나.
<laughs> 그런 게 삶이야?
백수 되고 싶다. 이런 백수. 어때? 되게 편안해 보여?
응.
되게 편안해.
편안한 돈 많은 백수같이 보여.
편안한 도마뱀 같다고?
편안한 돈 많은 백수같이 보인다고. 편안한 도마뱀이 아니라.
좋다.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영화 보면은 외국 언니들은 이렇게 올리기만 해도 되게 막 예쁘던데?
네.
나 왜 이렇게 녹아내리는 아이스크림 같아요?
아니, 눈에 들어갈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녹아내리는 아이스크림이야.
알았어. 어때요? 약간 징징이 느낌 아니에요, 나 지금?
네, 징징이에요. 생크림 케이크 요정님.
부르셨어. 아니지? 짠.
어우,
부르셨어.
정말 요정같이 나타나시네요.
음.
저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소원을 말해보시오.
제가 여기 어제 지나가다가 금도끼를 떨어뜨렸는데 그 금도끼를 빨리 찾아주세요.
어디다 떨어뜨렸죠?
<laughs> 여기 안에 떨어뜨렸다고요.
여기 안에?
네.
잠깐만 기다려보거라.
청년.
네.
네, 어제 배가 너무 고파. 금도끼를 삶아 먹어버렸어.
<laughs>
대신에 줄 것이 있어.
무엇이오?
짠!
<laughs> 하트요?
유.
고맙소. 나에게 시집 오는 것이오?
그렇소.
그렇소. 당장 거기서 나오시오.
생크림 요정과 장가를 갈 기회를 주겠어.
어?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뭐야?
생크림 요정한테 결혼 가면 생크림 요정은 추운 날 녹아서 없어지오?
생크림 요정이 추운 날
아니, 겨울에, 아니, 여름에.
여름에 녹지 않도록 에어컨을 사주면 되지. <laughs>
<laughs> 여름에 더워서 없어지는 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요.
아니요? 에어컨이 있으면 안 녹, 안 녹소?
안 녹소. 유, 유, 유. 들어와 빨리. 녹아내리는 아이스크림 좋아.
아니, 왜? 생크림하고 사랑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생크림성 애자가 된다는 느낌이에요.
난 지금 내가 귀 만들어줄게. 월풀에서 재밌게 놀고 푹 쉬다가 잘 간다. 카인드 안녕.
이거 진짜. 음. 엄청 커, 진짜. 아니, 보이세요?